바보 같은 언니를 구해줬어요. 제대로, 제가 제대로 보도 못한 탓이에요. 죄송해요. 아니에요. 어서 고개를 드세요. 쇼카가 무사해서 천만이 다행이에요. 유즈루도 고기가 어서 들어. 제발 부탁해요. 왜 이시다가 왜 다쳐야 되는 건데? 아, 너 비극이 너 여주인 것처럼 하지 마! 무슨 말이든 해봐! 저는 모두에게 민폐를 끼치고 상처를 받아서 자살하려고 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거야? 착각 즉대토매! 이시미야, 넌 민폐 덩어리야! 너처럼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! 나는 진짜 제일 열받아. 어, 어, 어. 뭐야, 당신은 누군데? 어, 에이, 에이, 이시미야, 엄마야? 그만해. 제대로 애도 키우지도 못하면서 왜 애를 왜 낳는 거야? 무슨 짓이에요? 그만하세요. 그만해요. 대체 왜 이래요? 제발 그만해요. 쇼코. 죄송, 죄송해요. 아, 아.